안녕하세요. 정확한 건강 정보를 전달하는 해담입니다. 겨울만 되면 유난히 피부가 당기고 가렵지 않으신가요? 아침에 일어나면 팔다리가 하얗게 일어나고 긁으면 하얀 가루가 떨어지죠. 물도 열심히 마시고 보습제도 성실하게 바르는데 왜 나아지지 않는 걸까요? 심지어 작년보다 더 심해진 것 같기도 하고요. 사실 많은 분들이 피부 건조의 진짜 원인을 모르고 계십니다. 그래서 아무리 노력해도 효과가 없는 거예요. 오늘 이 영상 하나면 여러분이 겨울마다 겪던 그 고민을 확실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. 피부과 의사도 강조하는 핵심 원리부터 당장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까지 빠짐없이 알려드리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피부가 왜 건조해지는지 정확히 아셔야 합니다. 첫 번째, 피부 장벽 약화입니다. 우리 피부 표면에는 세라마이드, 콜레스테롤, 지방산으로 이루어진 보호막이 있습니다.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이 지방막이 점점 얇아지고 약해집니다. 이십 대와 오십 대의 피부 장벽 두께는 거의 절반 차이가 납니다. 두 번째, 수분 증발 증가입니다. 겨울철 난방을 사용하면 실내 습도가 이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집니다. 이건 사막보다 건조한 수준이에요. 피부 속 수분이 빠르게 증발하는 거죠. 이걸 전문 용어로 티더블유엘, 경피수분손실이라고 합니다. 세 번째, 혈액순환 저하입니다. 추운 날씨에는 혈관이 수축하면서 피부로 가는 영양과 산소 공급이 줄어듭니다. 특히 손, 발, 다리 같은 말단 부위는 혈액 공급이 더욱 더디게 되죠. 이 세 가지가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피부가 건조해지는 겁니다. 많은 분들이 모르고 하시는 습관들이 있습니다. 이것들이 피부 건조를 더 악화시키고 있어요. 첫 번째, 뜨거운 물로 세안하기입니다. 따뜻한 물이 기분은 좋지만 피부의 천연 유분막을 녹여버립니다. 특히 겨울철엔 미지근한 물이나 미온수를 사용하셔야 합니다. 두 번째, 잦은 비누 사용입니다. 하루에 여러 번 비누로 씻으면 피부의 피에이치 균형이 깨지고 보호막이 손상됩니다. 바디워시나 비누는 하루 한 번이면 충분합니다. 세 번째, 난방기기 바로 앞에 앉기입니다. 히터나 전기장판에 가까이 있으면 피부 온도가 올라가면서 수분 증발이 급격히 증가합니다. 특히 전기장판 위에서 자면 아침에 피부가 더 건조해진 걸 느끼실 거예요. 이 세 가지 습관 오늘부터 당장 바꿔보세요. 이것만 고쳐도 피부 상태가 눈에 띄게 달라집니다. 작은 습관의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. 세안은 피부 관리의 기본인데 여기서 가장 많은 실수가 일어납니다.
첫 번째 오류, 세안 후 삼 분 안에 보습하지 않는 것입니다. 세안 후 피부는 삼 분 안에 급격하게 건조해집니다. 골든타임을 놓치면 보습 효과가 절반 이하로 떨어져요. 세수하자마자 바로 얼굴에 물기가 있을 때 보습제를 바르는 게 핵심입니다. 두 번째 오류, 수건으로 문질러 닦기입니다. 많은 분들이 무의식적으로 세게 닦으시는데 이게 피부에 미세한 상처를 만듭니다. 수건으로 톡톡 두드려서 물기를 흡수시키는 게 올바른 방법입니다. 세 번째 오류, 폼 클렌징 과다 사용입니다. 거품이 많이 나는 클렌저는 세정력이 강해서 피부 장벽을 손상시킵니다. 겨울철엔 저자극 클렌징 밀크나 오일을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. 기억하세요. 세안은 줄이고 보습은 늘리는 것. 이것이 겨울철 피부 관리의 황금 원칙입니다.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 원칙만 지키세요. 이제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삼 분 보습법입니다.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세안 후 삼 분 이내, 샤워 후 삼 분 이내에 보습제를 바르세요. 욕실에 보습제를 비치해 두시면 편합니다. 두 번째, 실내 습도 사십 퍼센트 이상 유지하기입니다. 가습기를 사용하거나 젖은 수건을 널어두세요. 습도계로 확인하면서 관리하시면 더 좋습니다. 습도만 맞춰도 피부 건조가 오십 퍼센트 이상 개선됩니다. 세 번째, 손과 발 전용 보습제 따로 사용하기입니다. 얼굴용 보습제로는 부족합니다. 손과 발은 더 두껍고 유분기가 많은 크림을 발라주셔야 해요. 자기 전에 듬뿍 바르고 면장갑, 면양말을 신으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. 네 번째, 단백질과 오메가삼 섭취입니다. 피부는 내부에서부터 만들어집니다. 등푸른 생선, 견과류, 아보카도 같은 음식이 피부 장벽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. 이 부분은 다음 편에서 자세히 다루겠습니다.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? 피부 건조는 단순히 물을 많이 마시거나 크림을 바른다고 해결되는 게 아닙니다. 정확한 원인을 알고 생활 습관을 바꾸고 올바른 방법으로 관리해야 합니다. 여러분의 피부가 보내는 신호 더 이상 무시하지 마세요. 가렵고 따가운 건 피부가 도움을 요청하는 에스오에스입니다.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 하나씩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. 처음엔 번거로워 보여도 습관이 되면 자연스러워집니다. 이 주만 꾸준히 해보세요. 피부가 달라진 걸 느끼실 겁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피부 보습에 특히 좋은 음식 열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먹는 것만 바꿔도 피부가 좋아질 수 있다는 거 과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입니다. 놓치지 않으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세요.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립니다.
여러분의 피부 고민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주제로 다뤄보겠습니다. 해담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